아이고.
아, 큰일 날 뻔했어. 킬 뺏길 뻔했어.
끝났다, 끝났다. 내렸다.
왼쪽, 왼쪽, 왼쪽. 아, 그렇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맞다. 하나 있다.
맞다.
그래서 약간 밑에 써야 돼, 밑에.
아, 나 딴 데 보고 있었어요. 나 저 조종하고 있었어.
저 버리고 두 분이서 가시는 줄 알았죠.
아, 아이.
혼내님이 우리를 버리면 버렸지. 우리가 혼내님을 버리진 않아.
그렇지. 우리가 혼내님을 버리진 않아.
말을 똑바로 해야지, 사람이 말이야.
혼내님은,
우리는 전과가 많잖아,
혼내님은 원래 그런 사람이니, 혼내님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버릴 수 있지만, 아니, 이스님이랑 나랑은 안
혼내는 전과가 많잖아.
<laughs>
버리지. 혼내님이 그래도 우린 안 버려.
전과가 많잖아. 전과 한 10번 될 거라, 아마.
<laughs> 자범이야? 자범이야? 예. 어이, 뭐야, 이거. 어, 저기였어!
어디, 어디, 어디.
아, 나 우리 편인 줄 알았어. 아, 나 순간적으로.
그래도 기절.
아이고, 두 명.
두 명. 제 앞에 바로 하나. 우측으로 돌아요.
한 명 다운?
알려주세요.
내가 살릴게.
위에 있었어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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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미스님 뒤. 바로 왔어요, 앞에.
아!
아니, 뭐야.
위에, 위에. 좌측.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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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됐어, 됐어, 됐어.
저 좀 살려주세요.
근데 자꾸 이럴 거야? 자꾸 이럴 거야? 안녕.
아, 뭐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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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이고, 스톱.
와.
아이고. 아이, 깜짝이야. 나 지도 보고 있었어? <laughs> 어이.
몇 바퀴를 굴르는 거야.
어이, 깜짝이야.
오늘 밥도 차고 거.
봤지? 이게 아무나 못하는 기술이거든.
둘기절.
아우, 나이스.
카구팔 왜 저리 잘 맞지?
아이, 아이, 아이.
나이스.
아싸!
아이, 아쉽다.
뭐가 아쉬우세요?
말 못 주겠지, 뭐.
아니, 쟤 나를 안 봐. 왜, <laughs> 제가. 여기 에미사 있다, 에미사.
예. 저 에미사 들고 있습니다.
이미 다 먹었어요.
아, 먹었어?
형, 여기도 에미사 있어요.
그래?
에미사만 지금 겁나 많네. 오, 뭐 다 에미사야.
어, 그럼 나도,
예, 형, 하나 드세요. 예.
그치?
예, 한번 쓰셔요.
별로 마음에 안 든다는 투인데. <laughs> 일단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써봐.
그게
일단 써봐. 일단 써봐.
들고 싶으면 들어.
어, <laughs> 그치?
이거
들어.
아닙니다.
<laughs> 누가 뭐래.
아닙니다.
그치, 호네님, 딱 그런 투였죠. 시방에 망가진 건물 안으로 들어갔어, 하나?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고 가야 돼, 우리.
확인. 제가 뭐 돼요? 나이스. 어이씨, 반동 너무 심한데?
달리자.
형, 얘 뚝배기 있나요? 뚝배기만 먹게. 뚝배기. 오, 고맙다. 가시죠.
야, 75, 75, 75 두 명.
오, 저기 위에.
75 두 명.
오케이.
밑에 쪽으로 빨리 붙어야 돼, 이거.
쟤네 우리 몰라.
빨리 붙어야 돼.
네, 몰라온 것 같아요. 기분이 안 너무 좋아요. 오케이, 자기장 일단 인인데, 저 뒤에는 계속 싸우고 앉았네. 오, 뭐야, 왜 쏴, 우리.
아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빨리 잡아야 돼, 얘네.
오케이, 벨.
얘네 이 앞에 있을 텐데. 아, 저 위에 있나 보다.
잠시만요.
아, 그럼 이거 좀 올라가기 좀 그런데? 야, 뒤에서도 온다, 뒤에서도 온다, 뒤에서도 온다.
왜, 어디 있습니까? 확인.
내가 위에 볼게.
아, 탄속 이거 구분을 잘 아, 뭐야. 위에 봐주세요, 형님. 제가, 미안하다. 아니, 한 발을.
봤지?
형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못해?
어? 뭐야? 왜 내가 킬 안 떠? 야,
쟤 다른 애가 죽였어요.
적 보인다, 적 보인다, 적 보인다. 30, 30, 30.
바로.
아니! 머리를 댔는데도 안 떠, 안 죽어. 그럼 제가 커버, 엄할게요. 피파스 형님.
어.
왼쪽은 계속 싸우네.
내비둬, 걔. 병든 애들이야.
바로 앞에.
언덕 위로 올라갔어요. 바로 위에.
야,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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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Go, go, go.
오케이, 저 음료. 피 없어서. 고! 천천히. 갑니다.
하나 더. 라스트.
오.
<laughs> 살리고 있네.
형, 보셨죠?
길 건너, 길 건너 조심, 길 건너 조심.
저기. 아니, 아니야. 60방향. 하나, 둘, 셋.
나이스.
죽였어요.
Nice, nice,
이건 한
라스트 하나.
nice.
명 남았어요.
근데 봤죠?
아닌가? 뒤인가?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320, 320, 320. 320. 능선.
네.
길 건너.
오케이.
저 있다.
확인.
봤죠? 내 에미사로 갔다가 날카롭게 꽂아놓는 거.
형, 지금 얘 능선에 있거든요. 조심하십시오. 나 쏜다.
저 위에 있다.
오케이, 에미사. 네, 카우팔 덤벼.
오케이. 잠깐만. 이거 안 맞았어?
한 대.
한 맞았죠?
한 대 맞았어요.
한,
선생님. 맞았죠?
예. <coughs> 못 맞았어요.
야, 야, 패스트.
<coughs> 못.
쟤 와야 돼.
네?
쟤 우리한테 와야 되거든?
오케이, 무리 안 할게요.
오케이. 무리 no no.
아, 왜 이렇게 못 쏘지?
좌측으로 크게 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어머야.
뭐야, 이거. 금방 네가 쏜 거야?
네, 폭탄 던지려다가.
오, 좌측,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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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아, 진짜 많이 튄다. 아. 패스. 여기 있어. 아유.
확인. 오케이.
아이, 뭐야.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약걸.